1시 5분 뉴스입니다. 질문 카드가 세 번째로 돌아왔습니다. 아, 맨날 질문 카드, 질문 카드, 질문 카드입니다.
오늘은 질문 카드를 세 번씩 해야 되는 기분이 막 솟아 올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질문 카드를 한 번 더 해보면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아빠가 질문을 먼저 할게요. 옆집에 사는 형이랑 오빠랑 같이 길을 건너고 있는데 빨간불이야. 근데 막 건너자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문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가르쳐줄 수 있어요. 아니야, 초록색이 나와야지 건널 수 있어. 그리고 빨간색이면 가면 안 돼. 주황색 아니면 노란색도. 그렇게 가면 안 돼. 왜냐면 그 순간에 차가 밀면 어떡해. 이럴 거예요.
연우는?
저는 일단은 우리의 안전한 교통을 지키기 위해서 초록불일 때만 가고 빨간불일 때는 기다려야 되고, 만약에 차들이 다 없어지고 초록불로 바뀌었다면 우리는 그때부터 가야 됩니다.
둘 다 100점. 나랑 가장 친한 친구가 있어. 근데 그 친구가 내가 아니라 다른 친구랑 놀고 있어. 하영이?
같이 놀고 있는 친구가, 저 친구가 니랑 친하잖아. 저 친구랑 같이 놀아 이럴 거예요.
계속 놀으라 그럴 거야?
에이, 계속은 아니고.
연우는?
저도 같이 놀 수 있게 이렇게 부탁을 할 거예요. 나도 같이 놀 수 있냐고. 근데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다음에 나랑 같이 놀아줘. 약속이야. 이렇게 약속을 할 거예요. 왜냐면 약속은 안 지키면 거짓말쟁이기 때문에.
오케이. 학교를 갔어.
네.
아무도 모르는데 내 옆에 친구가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있어.
저는 알아요.
연우만 알고 있어.
비밀로 해서 놀이 시간이 되면 일부러 짝짝이를 신는 거냐 아니면 실수로 짝짝이를 신는 거냐. 만약에 실수로 신는 거면 다음부터는 조심하라고 알려줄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일부러 신었다면 그건 그 친구의 own 패션이니까 그렇구나 하면서 넘어가줄 거예요.
하영이는 친구가 신발을 왼발 다른 발 다른 걸 신고 왔어.
다른 신발을 신고 오면 다른 사람이 한 발인 줄 알고 이거 내 거야 그럴 것 같아요.
응?
응?
친구 신발이 네 거라고? 우리 집이 이사를 가야 돼. 저기 멀리. 그러면 여기에 같이 살고 있는 동네 친구들을 앞으로 못 만나게 돼. 그 친구가 너무너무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일단 이사 가기 전에 우리끼리 연결할 수 있는 소셜 미디어를 우리끼리 이렇게 연결해서 만약에 멀리 떨어져도 통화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게, 떠올릴 수 있게.
하영이가 저 멀리 이사를 가서 친구를 앞으로 못 만나.
친구 집에서 타른다.
엄마, 아빠, 오빠 이사 가는데?
그럼 우리가 캠핑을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면
응?
친구랑 가위바위보를 해. 근데 계속 져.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다른 선정 게임을 할 거예요.
하영.
일부러 내가 내는 걸 안다.
그걸 어떻게 알아?
회식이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이거 했어.
길을 가고 있는데 옆에 지나가는 아저씨 등에 엄청 큰 벌레가 붙어 있어.
그럼 우리가 핀으로 떼면 어때요?
핀으로 어떻게 빼?
이만한 핀.
땅바닥에 있는 나뭇가지를 들어서 아저씨 잠깐만요, 등에 뭐가 붙었거든요? 벌레가 이렇게 있잖아요. 배 쪽이 약간 좀 찔 거 아니에요. 그 사이로 촥 막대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촥 당기면 벌레가 딱!
집에 모기가 한 마리 들어왔어. 근데 이 모기가 자꾸 나만 따라다녀.
모기 퇴치를 만들다. 아니면 모기 스프레이를 뿌린다.
나만 쫓아다니는데?
아, 그럼 들고 있으면 되죠.
자꾸 저를 따라다니면 모기 퇴치 스프레이를 촥 이렇게 몇 바퀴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근데 나도 그 생각했는데.
내가 너무 좋아해서 아끼고 있었던 과자가 있어. 나도 아까워서 안 먹고 있는 과자. 근데 학교 갔다 왔는데 오빠가, 동생이 먹어버렸어.
아빠가 나한테 사주자.
저도 얘가 사오라 그럴 거예요.
근데 난 길을 못 들었잖아.
오빠도 길 몰라.
아빠랑 같이요.
달리기 시합을 했어. 어?
좀.
계속 1등으로 달렸어. 요 앞이 결승선이야. 근데 거기서 꽉 하고 넘어져 버렸어.
제가 일어섰을 거예요. 나뭇가지로 빨리 쓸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래도 결승선에 우리 신체가 닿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딱 우길 거예요. <laughs>
학교에서 응가를 하고 있었어. 근데 문이 확 열려버렸어.
어우.
<laughs> 네가 응가를 하고 있는데 왜 네가 우액이야?
아닌데.
아빠가 열었겠네. 아빠 문 잠근 거 여는 거 잘했어.
내 친구가 몰라서 열어버렸다. 미안하다고 해줘. 이렇게 말할 거예요.
너희들 다 용돈 있지? 용돈으로 하고 싶은 거 있지? 하영이 용돈으로 뭐 하고 싶어?
맛있는 거 사고 바지 사고 물병 사고 그래요.
근데 아빠가 너희들 용돈으로 어려운 친구 도와주자 하면서 그 돈을 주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춤 출 거예요.
연호가 하고 싶은 거 장난감 게임 못 사는데?
저는 제일 급한 사람부터 먼저 챙겨요. 그러니까 제일 불쌍하고 제일 도움이 많이 필요한 사람한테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돈을 할 거예요.
하영이는 어떻게 할 거야?
저는요, 돈을 더 얻을 거예요.
응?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돈을 더 주면 자고 일어나면 사람이 돈을 더 많이 갖다 준대요. 이게 바로 오늘 뉴스가 나온 기분 7입니다. 오늘은 이 질문 카드를 3번 했으니까 끝입니다. 그리고 Have a good day.
지금까지 1시 5분 뉴스였습니다. 질문 카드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